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선뜻 대답하지 못합니다. 행복해지기 위해 이것저것 노력하고 있지만 정작 행복한지는 잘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더 좋은 직장, 더 많은 돈, 더 나은 집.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얻으면 행복해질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뭔가를 얻을 때마다 행복은 다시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 그럴까요? 십구 세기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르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충격적인 말을 던집니다. 행복하려고 애쓰지 마라. 삶은 고통을 피하는 기술이다. 행복을 좇지 말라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행복을 대하는 방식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말합니다. 행복은 무엇인가를 얻어서 도달하는 목표가 아니라 고통이 없는 평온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끝없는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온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쇼펜하우어의 깊은 통찰을 통해 행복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볼 것입니다. 그의 철학은 여러분에게 따뜻한 위로와 함께 삶의 본질적인 고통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는 지혜를 선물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하려고 애쓰지 마라. 삶은 고통을 피하는 기술이다. 이 한 문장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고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왜 우리는 끝없이 행복을 좇는 것을 멈추고 대신 고통을 피하는 것에 우리의 에너지와 노력을 집중해야 할까요? 그의 철학을 하나씩 심도 깊게 살펴보며 그 의미를 이해해 봅시다. 이 여정은 단순히 철학적 사유를 넘어 우리의 일상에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삶의 지침이 될 것입니다. 첫째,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존재 자체가 욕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욕망이 끝없이 이어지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우리의 욕망은 충족되지 않으면 즉각적으로 고통을 느끼게 하고 설령 충족된다고 하더라도 그 만족감은 잠시뿐이며 이내 권태와 새로운 욕망을 낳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욕망의 덩어리이며 이 욕망이 삶의 모든 고통의 근원이라고 역설했죠. 우리는 더 좋은 집을 원하고 더 맛있는 음식을 갈망하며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애씁니다. 하지만 이러한 욕망이 채워지지 않으면 괴롭고 설령 채워진다고 해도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곧이어 또 다른 욕망이 고개를 들고 우리는 다시 그 욕망을 좇아 고통스러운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처럼 삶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끝없는 진자 운동과 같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완벽해 보이는 사람조차도 내면에는 각자 나름의 고통과 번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삶에 대한 깊은 지혜는 비로소 시작됩니다. 고통은 삶에 피할 수 없는 일부이며 이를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삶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첫걸음입니다. 둘째, 행복은 고통의 부재 상태입니다. 쇼펜하우어에게 있어서 진정한 행복이란 거창하고 특별한 무엇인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고통이 없는 평온하고 잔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적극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며 자신을 소진하기보다는 소극적으로 불행을 피하고 최소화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고 현명하다는 뜻입니다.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또한 쾌락과 같은 적극적인 행복보다는 고통이 없는 상태, 즉 아타락시아 에이티에이알에이엑스아이에이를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행복은 외부에서 찾아오는 특별한 사건이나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고요함과 평화로움에서 비롯됩니다. 매일 아침 통증 없이 눈을 뜨고 아무 탈 없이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것, 작은 불편함조차 느끼지 않고 하루를 보내는 것, 이것 자체가 이미 크나큰 행복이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우리의 삶은 한결 더 평온하고 만족스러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특별한 행복만을 기대하며 현재의 평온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바로 그 평범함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라고 조언합니다. 고통이 없는 순간순간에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행복의 본질에 다가서는 길입니다. 셋째, 고통 회피는 삶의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끝없이 행복을 좇기보다는 고통이 없는 하루하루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만족하라고 조언합니다. 작은 평안을 선택하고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그리고 내면의 평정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야말로 고통을 피하는 가장 현명하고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불필요한 욕망을 줄이고 과도한 기대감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예상치 못한 깊은 평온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삶에 대한 포기나 체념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본질적인 메커니즘을 꿰뚫어보고 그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우리는 종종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현재의 고통을 감내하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오히려 현재의 고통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고통을 회피하는 기술을 꾸준히 연마하고 삶에 적용할수록 우리의 삶은 외부의 격랑에도 흔들리지 않는 더욱 단단하고 안정적인 기반 위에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불필요한 고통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넷째, 고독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선물합니다. 쇼펜하우어는 현대사회에서 점차 사라져가는 고독의 가치를 역설했습니다. 그는 고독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평안을 찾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며 오롯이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은 매우 소중합니다. 우리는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외부의 소란스러움에서 벗어나 내면의 목소리에 깊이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외부의 소음과 타인의 기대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깊이 들여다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기 성찰과 내면의 힘을 기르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고독을 두려워하고 피하려는 경향이 강하지만 때로는 홀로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큰 위안과 성장, 그리고 창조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삶의 의미를 탐색하는 고독의 시간은 진정한 평화와 자아를 찾는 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다섯째, 자기인식은 행복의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진정한 행복에 도달하기 위한 중요한 전제 조건으로 자기인식을 꼽았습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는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아는 것이야말로 행복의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그는 강조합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기대에 맞춰 살아가기보다 자신의 본연의 모습과 타고난 잠재력을 이해하고 그에 충실하게 발휘할 때 가장 큰 만족감과 삶의 의미를 느낍니다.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면의 소리에 충실할 때 우리는 외부의 조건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하고 견고한 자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자기인식은 단순히 자신을 아는 것을 넘어 자신의 한계와 가능성을 동시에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자기인식은 진정한 삶의 주인이 되어 자기 주도적으로 삶을 이끌어가는 첫걸음이며 외부의 행복 조건에 의존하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여섯째, 비교는 불행의 씨앗입니다. 우리는 타인과의 끝없는 비교를 통해 자신의 삶을 평가하곤 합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고 더 행복해 보이며 더 성공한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쉽게 초라함과 불만족을 느낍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타인의 시선에 휘둘릴수록 그리고 타인과 자신을 비교할수록 더 큰 결핍과 불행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보았습니다. 삶의 가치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비교는 우리 내부의 불만족을 끝없이 자극하고 확대시킵니다. 타인의 삶을 보며 내 삶의 의미와 가치를 측정하기 시작할 때 진정한 행복은 점점 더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비교는 단순히 욕망을 자극하는 것을 넘어 우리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그 상처를 방치하면 내 삶 전체가 남의 무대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타인의 삶이 아닌 오롯이 나 자신의 삶에 집중하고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삶은 그 사람의 것이며 우리의 삶은 우리만의 고유한 여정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일곱째, 완벽한 삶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어느 시점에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 괜찮아질 것이고 어떤 특정한 조건이 갖춰지면 삶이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고 편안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우리의 기대를 비웃듯이 무엇인가 부족하고 예상하지 못한 틈과 결핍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추려 애쓸수록 결국은 늘 한쪽이 비어있고 채워지지 않는 불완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 존재 자체가 결핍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았습니다. 인간은 늘 무엇인가 부족한 상태에서 삶을 시작하며 그 결핍을 메우기 위해 끊임없이 의지하고 갈망하며 때로는 스스로를 소진하면서까지 노력합니다. 삶이 우리의 기대만큼 만족스럽지 않은 것이 아니라 삶이란 원래부터 그러한 불완전한 상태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고통이 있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오히려 고통이 없을 때가 예외적인 상태인 셈입니다. 한 노인은 젊은 시절에는 돈이 없어 괴로웠고 중년에는 일에 치여 괴로웠으며 노년에 이르자 외로움이 괴롭다고 회상했습니다. 어느 시절도 전부 만족스러운 적은 없었지만 돌아보면 그때그때 나름의 의미와 자리가 있었다고 말이죠. 삶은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불완전함을 겸허히 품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조금씩 평온해지고 진정한 의미를 찾게 될 것입니다.
완벽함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지금 여기 나의 불완전한 삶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평화로 가는 길입니다. 여덟째, 삶의 기준은 고통의 정도가 아니라 태도의 품격입니다. 고통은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이 찾아옵니다. 누군가는 그 고통을 원망하고 비난하며 누군가는 그 고통을 핑계 삼아 삶의 노력을 멈추고 주저앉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그 고통을 묵묵히 껴안은 채 흔들림 없이 조용히 자신의 삶을 걸어갑니다. 삶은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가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 고통을 마주하고 견뎌냈는가, 그 과정에서 무엇을 놓치지 않고 지켜냈는가 하는 태도입니다. 바로 그 태도에서 우리의 진정한 품격이 드러납니다. 쇼펜하우어는 고통을 완전히 없애려 하기보다 고통의 존재를 이해하고 이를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품으려는 자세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다 스스로의 내면적인 태도를 먼저 가다듬는 것이 훨씬 더 현실적이고 철학적인 길이라고 보았습니다. 어느 중년 부부는 자식 문제로 오랜 시간 동안 심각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서로를 탓하기도 했고 때로는 지쳐서 대화조차 끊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결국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할 수 있는 만큼 했고 이제는 다만 조용히 지켜보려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품격입니다. 쉽게 분노하지 않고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으며 외부 상황이 아무리 흔들려도 자신의 내면적인 자세를 무너지게 하지 않는 것. 고통이 없는 삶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지만 그 고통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태도는 당신이 지킬 수 있는 마지막이자 가장 고귀한 품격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태도가 바로 진정한 지혜의 증거입니다. 현대사회는 끝없는 욕망을 부추기고 과도한 경쟁 속에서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우리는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성취하고, 더 많이 인정받아야 행복해질 수 있다고 끊임없이 강요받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이러한 사회적 흐름에 저항하며 우리에게 다른 방향을 제시합니다. 물질적인 성공이나 사회적 인정보다 내면의 평화와 고요함을 추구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며 소소한 일상에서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비결임을 그의 사상은 깨우쳐줍니다. 그의 메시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자신의 삶을 깊이 되돌아보고 진정한 행복의 의미와 삶의 방향을 찾도록 이끌어주는 강력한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고통을 피하는 지혜를 배우고 작은 평온의 진심으로 감사하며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여 주세요. 당신의 삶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화려하지 않고 조용해도 충분하며 설령 고통이 있어도 그 안에서 자신의 태도를 굳건히 지키는 당신은 이미 단단하고 위대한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아프지 않고 누구를 미워하거나 질투하지 않으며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내 마음을 온전히 지키며 지나갔다면 그것으로 이미 충분히 괜찮고 의미 있는 삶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깊은 통찰, 그리고 평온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분들과 이 지혜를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평온한 삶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